그리 될 것입니다. 이 호루라기를 받으십시오. 제 히포그리프가 발드라켄까지 데려다 줄 겁니다. 엘룬의 가호가 우리 모두와 함께하길.
도시가 기다린다. 보고 있지 마시오. 과연 그래서 피락이 오나라 평야에 공격을 집중하던 거였군. 당장 가서 전달. 잠깐, 방금 그 한기를 느꼈어. 맙소사, 그자가 왔어.
알렉스트라자를 만나러 왔다. 비켜라.
썩 꺼져라! 한 발짝도 들일 생각 마라.
알렉스트라자에게 할 말이 있다. 모두 비키라고 했다.
발드라켄은 굳건하오.
용의 여왕과 할 얘기가 있다.
말해라.
내 형제가 무엇을 노리는지 잘 알고 있겠지?
에메랄드의 꿈으로 통하는 모든 관문은 안전하다. 방비도 탄탄하지.
문을 찾는 게 아니다. 피락은 화염의 드루이드를 포섭해 강제로 꿈에 침입하려 하고 있지. 군대를 이끌고 세계수를 공격할 거다.
군대 실패할 거다. 세계수가 불탈 일은 없다.
불태우긴 세계수를 차지하려는 거다. 그 순수한 심정을 거울 삼아 변한 제 모습을 비춰보려는 거지. 잔인하고 끝없는 악의로 불타오르며 암흑에 휩싸인 모습으로 더는 못 봐주겠더군. 피락은 이제 내 혈육이 아니다.
비라노스,
이 정보를 어떻게 할지는 네 몫이다. 그럼 잘 있거라.
우리와 함께해라.
내가 왜 그래야 하지?
너는 이 세상의 수호자니까. 이 세상이 불타는 걸 원치 않으니까. 제발 내 말을 들어다오. 나는 널 실망시켰어. 우리 동족도 실망시켰지.
그래.
그랬다.
두 번 되풀이할 생각은 없다. 우리와 함께하자, 비라노스. 모든 용족을 위하여.
난 질서를 수호하오. 발드라켄의 영광을. 경비대, 각자 위치로 돌아가라.